안녕하세요, webstoryboy입니다. 웹디자인 개발 기능사 레이아웃 파트 드디어 마지막 세션이 왔습니다. 네, 벌써 24번째 시간이 되는 거죠. 네, 빠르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지막을 장식해줄 F유형 요걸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도 요거니까 F2랑 똑같죠. 그죠? F2 아마 27년도까지 요게 나오고 아마 27년도 또 지나면 A, B, C, D, E, F, G 유형이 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계속 이게 유형이 추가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요거 작업해 줄 건데 좀 틀리네요. 그래도 여기가 좀 세 개로 나눠져 있네. 여기 두 개인데, 그죠? 그거 빼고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마지막이니까 신속 정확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죠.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웹디자인 개발 기능사 레이아웃 last F4입니다. 그죠? 그리고 전체 wrap의 header 아이디는 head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rticle ticle 해줘서 여기는 slider 이렇게 좀 제가 들뜬 것 같긴 하네요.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여기는 아이디가 컨텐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footer 여기는 아이디는 footer. 아마 이제 타자가 이 정도 속도로 나오셔야 됩니다. 이제 24번째 하는 거니까 이 정도 속도로 나오셔야 돼요. 이 정도 속도 안 나오면 타자 연습 좀 하셔야 됩니다. 그죠? 타자 연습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는 스타일 선언해 주신 다음에 별 표시 처리해 주시고요. 마진 0, 패딩 0. 타자가 정 안 나오면 단축키라도 잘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랩 해줄 거고, 여기는 header 해줄 거고, 여기는 slider 해줄 거고요. 여기는 컨텐츠 해줄 거고, 여기는 footer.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은 얘는 width 값이 100%고 header 같은 경우는 width 값이 1340이죠. 그 다음에 height 값은 100이고, 그 다음에 마진 0 auto 줘야 되겠죠. 가운데 정렬해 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BGC 줘가지고 색깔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색깔은 EF, EF, EF 확인해 볼게요. 바로 네, 이렇게 했는데 등 떴네요. 얘가 9픽셀이 왜 9픽셀이 들어갔어? 그래서 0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header 됐죠? 그 다음에 width 값 슬라이드는 100%고 height 값은 350인가요? Height 값은 확인해 보시면 네, 350입니다. Height 값 350이고요. 그 다음에 width 값은 이쪽에는 1340 이렇게 처리해 주실 거고요. Height 값은 임의 지정이죠? 그래서 여기는 450. 그 다음에 BGC 해줘가지고 색깔은 대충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슬라이더를 지금 하나만 것 같은데 색깔은 안 줬죠? BGC 해줘가지고 DDD 이렇게 색깔 줄 거고요. 네. 그러면 요거는 가운데 정렬 필요하니까 마진영 auto 이렇게 넣어주시면 마진영 auto 들어갈 거고, width 값 여기도 똑같이 1340에 height 값은 120인가요? 이게 100이네. 그죠? F-4 맞죠? 잘 보셔야 됩니다. 100이네요. 100. 그 다음에 마진을 0 auto 해주시면 되고요. BGC 해줘가지고 색깔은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네, 잡혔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레이아웃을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header 들어가시면 되겠죠? H1 해줘서 클래스는 로고 로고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nav 클래스는 nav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주석 표시로 여기는 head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header에 로고 들어갔으니까 여기다가 또 이어서 쓸게요. 로고, header에 로고 들어가고 nav 들어가고 이렇게 2대 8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Width 값은 20%, height 값은 100, BGC는 대충 넣어줄 거고 여기다가 얘도 똑같이 넣어줄 겁니다. 여기는 80. 그죠? 가로 정렬 해줘야 되니까요. 위에는 height 값 빼줘야겠죠? 그리고 뒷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는 색깔이 EF, EF, 여기는 색깔이 E3, E3, E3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 두 개 정렬이 됐죠? 슬라이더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D9, D9, D9 이렇게 색깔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더에 링크 들어가잖아요. 링크 들어가니까 여기다 링크 여기에 링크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슬라이더 링크 들어갔으니까 이쪽에다가 링크까지 넣어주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width 값이 1340이니까 이렇게 해주고 height 값 100 해주고 BGC 작업해줘서 우선 DDD 해줄 거고요. AA 해줄게. 안 보이니까. 그 포지션 써가지고 left 50%에 밑으로 기준으로 작업해 줄 거고, 그 다음에 transform의 translate를 마이너스 50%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기준점 position relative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들어갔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D9 D9 해줬고 얘는 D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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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티가 잘 안 나니까 여기는 이렇게 이 색깔로 조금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컨텐츠에는 여기다가 컨텐츠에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두 개로 나눠지죠. 전 두 개로 나눴어요. 이렇게. 그죠? 배너가 있고 두 개로 나눠지는 이런 구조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rticle 해줘서 얘는 클래스로 배너 이렇게 처리해줬죠. 두 개가 들어가니까 div 박스 두 개가 들어가 버리니까요. div 박스 만들고 여기다가 article 만들어서 여기는 notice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갤러리가 들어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줬죠. 그죠? 조금 이렇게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컨텐츠에 이쪽에 배너가 들어가니까 여기다가는 배너 들어가고 여기는 div 박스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div 박스, 그냥 div 박스 쓰면 그냥 div 박스 쓰시게 되면은 선택되는 게 많을 수 있으니까 바로 밑에 있는 자신만 선택하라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정해 줬죠. 그래서 여기 div 박스가 있고 여기 안에 notice가 있는 거죠. 여기 안에 notice가 있는 거고 여기 안에 갤러리가 있는 겁니다. 이런 구조가 된 거죠. 이렇게 div 대신에 이름을 써주면 좋긴 한데 <coughs> 적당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처리해 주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줄 거고, 그럼 배너 같은 경우는 width 값이 100% 될 거고 height 값은 150이라고 처리를 해줬고 여기다가 150 픽셀 해줬고 BGC 작업해줘서 여기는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네, 생겼습니다. 그냥 div 박스 안에 여기는 width 값 100%고요. 가로 정렬 디플 넣어줘야 되고 얘네들은 width 값이 50% 되겠죠? 그래서 50%, height 값은 350 해줘서 BGC 넣어줘가지고 이쪽에다가 B1, B1, B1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하나 생겼고 그 밑에는 처리해 줘가지고 여기다가는 A333 이렇게 생기면 네, 생겼죠. 어? 뭔가 사이즈가 안 맞네요. 150에 350이 아니, 350이 아니죠? 350이 아니죠. 여기는 사이즈가 300이죠. 이렇게 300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F2 했을 때도 그렇게 안 했나요? F2 했을 때도 여기 350이라고 했네요. 여기도. 그럼 모양이 이상할 텐데. 잘 나왔네요. 350에 150 해줘가지고 500을 해줬나? 그죠? 이상하네. 여기 컨텐츠 450이라고 해줬고 여기는 컨텐츠를 아, height 값 안 했군요. 오케이. 요거를 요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사실 요거 필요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냥 350으로 할게요. 상관없으니까 350으로. 300으로 하셔도 되고, 그죠? 300으로 해도 되고, 그죠? 그렇게 처리가 된 거고, 우리는 350으로 하겠습니다. 위에서 그냥 350으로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어차피 임의 지정이니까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footer 처리해 주시면 되고, footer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3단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죠? 3단 구조로 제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Footer 해줘가지고 2, 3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footer에다가 footer 이렇게 해줘서 1, 2, 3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Footer 1, 2, 3 처리해 줬죠? 그 다음에 여기는 width 값이 20%, height 값은 100, 여기 100입니다. 120이 아니라. 그죠? BGC 처리해 줘가지고 처리해 주면 되고요. 여기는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주시면 되고, 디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60, 그 다음에 20 해줘가지고 A3, 3까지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9D, 9D 넣어줄 거고요. 여기는 92, 92, 92 넣어줄 거고, 여기는 83, 83, 83 넣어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네, 똑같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드디어 레이아웃이 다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힘들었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레이아웃이 어떤 유형이 나와도 여러분들은 바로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24번을 연습했기 때문에 요 레이아웃 중에 어떤 게 나와도 여러분들은 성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까지 작업하셨으면 메뉴 있죠? 요거 메뉴도 지금 보시면 종류가 크게는 요렇게 세 종류, 반응에 들어가는 세 종류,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메뉴도 지금 보시게 되면 조금 틀리긴 한데 메뉴도 좀 연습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메뉴도 작업해 줄게요. 다음에는 메뉴 들어갈 거예요. 메뉴에서 한번 봅시다. 수고하셨어요.